지금 세일 중입니다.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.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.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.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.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5위입니다. 귀여운 동물 얼굴 초콜릿을 직접 만들어보세요. 16가지 재료로 풍성하게 구성된 세트를 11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어요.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간식 만들기를 경험하고 싶다면 놓치지 마세요. 4위입니다. 달콤한 기쁨이 가득. 킷캣 로투스 미니 모먼트가 31% 할인가로 여러분을 기다려요. 부드러운 초콜릿과 달콤한 로투스의 조화. 지금 바로 4,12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GNM 자연의 품격 석류즙으로 건강하게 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70ml 석류즙 30개 14,450원에 득템하세요. 싱그러운 석류의 품격을 느껴보세요. 2위입니다. 한양식품의 꽃보다 오징어는 7,730원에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간식이에요. 쫄깃한 식감과 풍부한 맛으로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할 거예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고소함 가득. 우리밀로 만든 흑임자 땅콩 전병 20봉입. 옛날 과자의 추억을 떠올리며 즐겨보세요. 12,000원으로 온 가족이 함께 나누는 행복한 간식 타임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